사십삼 일간 스페인 순례자의 길을 걷고 오셨는데요. 좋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.
그 이천십일 년에 이제 그 집사람하고 둘이 이제 어 프랑스로 해서 스페인으로 해서 이태리로 해서 이렇게 이제 한 바퀴 돌았어요. 차를 가지고. 그때 이제 스페인을 가면서 그 산티아고 그 까미노, 까미노를 거의 따라서 이제 그 차를 가지고 한 삼 박 사 일 동안 길을 그 같이 따라갔는데, 아, 그렇게 그 뭐라 그럴까, 그 풍광도 멋있고, 물론 이제 그 뭐 유럽이 이제 우리나라하고 우리나라하고 다르게 이제 땅도 넓고 또 구릉지대도 많고 그래서 볼만한 게 색다르긴 하죠. 우리, 우리하고 달라서. 그런데 이제 스페인의 풍광은 또 다르더라고. 하여튼 그래서 이제 가면서 많이 그, 그, 저, 이 참 좋은 인상을 받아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여기 한번 걸어봅시다. 그, 그랬어요. 그게 이제 벌써 십일 년이 지난 거야. 뭐 그 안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일이 있었지만 그런 건 그렇고 일단은 그래서 이제 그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우리가 이제 인도를 갔다 들어왔는데 사실은 그 해에 이제 산티아고를 가려고 그랬어요. 이제 그 근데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못 가고 이십일 년 십일월 말에 일단 표부터 샀어요. 사고서 어, 다행히 이제 그 삼월 달에 이제 뭐 나가는데도 그렇고 뭐 큰 문제가 없어서 삼월 이십구일 날 출발을 해서 어, 스페인을 오십오 일 동안 있었고 걷는 건 사십삼 일 걸었어요. 네, 사십삼 일을 어, 걸음, 실제 걸은 거를 이제 그 보니까 팔백육십 킬로미터가 되더라고.
팔백육십 킬로미터.
네. 보통 젊은 사람들이나 이제 빨리 가는 사람들은 뭐 삼십 일, 삼십오 일 뭐 그렇게 빨리 가는데 우리 이제 나이도 있고 또 그게 무슨 고행을 하러 가거나 우린 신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뭐 그런 신앙적 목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그 우린 천천히 가자 해서 갔어요. 그 첫날 가는 게 힘든 게 이제 그, 그 피레네, 그 프랑스하고 스페인의 국경 피레네 산맥을 넘어가는 게 참 고개가 좀 높아요. 그래서 젊은 사람들도 하루에 넘어가면 힘들다고 그래서 우린 중간에 하루 자고, 어, 그렇게 가면서 이제 가다 보니까 어, 어떤 날은 삼십 킬로미터도 가고 이십팔 킬로미터도 가봤는데 너무 힘이 들더라고. 그래서 한 이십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조금 많이 갈 때는 한 이십, 뭐 사, 오 킬로미터, 좀 덜 갈 때는 뭐 한 십칠, 팔 킬로미터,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갔어요.
그, 뭐, 여- 우리 동기들도 다 이제 그, 뭐, 잘 걷고, 어, 그래서 그, 거기 가는 데는 이제 제가 오늘 마- 말씀드리는 거는 뭐 어떤 거기서 뭘 느꼈다든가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그 길이 있으니까 간 거예요, 우리가. 우리가 어디 뭐, 예를, 우리 흔히 산에, 산에 다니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산이 거기 있으니까 산에 간다. 그런 식으로 이제 그, 그래서 간 거고, 그 가다 보니까, 어, 길이 이제 그, 때가 이제 그 뭐라 그럴까, 그 봄이라 아주 그 유채하고, 그 이제 그 밀, 밀이 이제 막 심어가지고 그렇게 풍광이 좋았어요. 그리고 오월 중순에 이제 끝났는데 끝날 때까지 꽃들이 많이 펴가지고 좋았고. 그래서 요- 만약에 우리 그 동기들이 이제 그 거기 간다면 무슨 뭐 종교적 목적도 있을 거고 자기 나름대로 생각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권하고 싶은 거는 어 거긴 뭐 사시사철 다 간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봄에 가는 게 어 좀 좋을 것 같다. 그 이유는 그 까미노라는 게 이제 그 나도 몰랐어요, 처음에는. 난 그, 그 야고보란 그, 저 예수의 제자가 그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그 길을 간 거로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어 야고보가 이제 그 이스라엘에서 처형을 당하고 유해가 어디 있는지 몰랐대요. 그러다가 한 팔백 년경, 서기 팔백 년경에 이제 그, 그 스페인의 그 북서부 해안에서 발견됐는데 그때 그, 그 옆에 이제 조개가 많이 있었다고 그랬고. 그래서 그, 팔- 그걸, 그 유해를 이제 산티아고로 모셔와가지고 거기다 성당을 짓고 거기다 안치를 해서 그 유럽 각지에서 거기까지 이제 순례를 이제 온 거죠. 그래서 그 길이, 어, 사실은 그 스페인에 가면 굉장히 많아요, 길이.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그 프랑스 생장이라는 데서, 생장 피데포르라는 데서 그 산티아고까지 가는 그 길이 가장 그 유명하고, 어, 많이 다니는 길이고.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, 가, 그 길인데 그 길에 이제 그 가다 보면은 풍광도 좋고 한적한 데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이제 도로를 따라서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 굉장히 지루해요. 도로 바로 옆에 이제 가고 그러다 보니까. 어, 그럴 때는 이제 뭐 꽃도 보고 뭐 또 보면서 이렇게 다녔는데 그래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봄에 가라고 하는 이유가 딴 때보다는 좀 덜 지루할 것 같다. 그런 구간은. 그리고 기, 기후도 아침에 춥고 낮엔 굉장히 덥고 바람은 잘 부는 편이지만 하여튼 낮엔 뜨겁습니다. 그래서 오월 그 이제 초반에 지나니까 낮에는 걷기 굉장히 힘들어요. 뜨거워서. 그러니 한여름에 간 사람들은 대단한 거죠. 그 여-, 만약에 이제 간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봄쯤에 가면 좋겠다 하는 얘기고, 어, 그 길은, 어, 뭐 가다 보면은 이제 여러 사람을 만나요. 뭐 우리나라 사람도 많이 만났고, 그 뭐 사연도 뭐 각자 이제 많죠. 이제 내가 블로그 후기에다 남긴 걸 보면 그 크게 두 개가 있었는데, 하나는 그 이제 그 아마 애기 엄마 같아. 엄마 같은데 그 사진에 이렇게 보면 애기 그 저기 저, 저 왜 태어나면 그 발자국 있죠? 그 발자국 찍는 사진하고 애기가 인형인가 이렇게 안고 이렇게 자는 그림이 있어요. 아주 이제 아마 그 얼마 되지 않은 아기인데 그 사진이 거기 딱 붙어 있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게 뭐 프랑스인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. 근데 느낌상으로는 아, 이게 좀 어디가 짠한 느낌이 들었는데, 그거를 우리 집사람이 어, 한 초반에 한번 보고, 그 그때는 무심코 지났는데 두 번째, 세 번, 세 번을 봤어요. 봤는데 그 끝까지 그, 그, 그게 안 났다, 끝까지 안 가더라고, 사진이. 그러니까 아마 내가 보기에는 그 애기 엄마가 그 애기가 이렇게 죽고 나서 이제 그, 그 어떤 그 슬픔을 이제 뭐라 그럴까, 이기지 못해가지고 이제 그 길을 걸으면서 그렇게 그 아마 어떤 그, 그걸 이겨보려고 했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. 사실 사, 그, 그게 어렵겠죠. 왜냐하면 가로수가 이렇게 쭉 있는데 가로수를 손으로 뜬 것 같아요. 그런 그 요만한 그 저, 이거를 쫙 이렇게 저 천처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가로수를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다 씌웠더라고요. 그게 대단한 정성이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으로 이제 자기 어떤 아픈 마음을 아마 치유도 할 겸 해서 갔던 것 같고, 또 하나는 이제 그 아마 장애인 같아요. 그 침대에 누워 있는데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아기의 이, 사, 이, 이 친구가 세계를 여행하는 게 자기 소원인데, 그래서 이제 그 소원을 이제 하기가 힘드니까 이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고국에 돌아가서 자기 고향의 사진을 메일로 보내, 그 엄마한테 보내주면 그 아들한테 보여줘서 세계 여행하는 걸 하겠다 하는 그런 사연들을 봤는데, 뭐 그런 사연도 있고, 또 우리나라 사람들 이렇게 만나보면 뭐 그, 그런 사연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고 다 이제 거기 오는 그 사람마다 다 그런 사연이 있겠죠. 있겠는데 어, 우리는 이제 그런 뭐 거는 이제 우리도 뭐 어떤 그 마음에 뭐가 이제 그 그런 뭐 있긴 있지만 그건 뭐 밝히긴 좀 그렇고 여하튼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길 자체가 좋았습니다. 그래서 어, 하루에 평균 이십 킬로미터 사십삼 일 걸었으니까 그 걷는 거를 만약에 좋아한다든지 어떤 그 뭐라 그럴까 그런 그 자기의 어떤 그 생각을 뭐 정리할 필요가 있으면 한번 가볼 만한 길이다, 그렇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그곳에 대해서 이제 뭐 더 이제 궁금한 게 있으면 제 블로그에 보시면 어 처음에 준비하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준비했던 거하고 갔다 와서 준비했던 것이 이제 어 어떤 거다. 그 이게 실제 이렇게 갔다 이제 이렇게 써놨는데, 음, 어떤 그 길에 대한 감성이라는 이런 거는 뭐 특별하게 제가 여기 드릴 말씀은 없어요. 그건 사람마다 다 느끼는 게 다르니까 단지 걸을만 하다, 가볼만 하다 그런 생각이 들고.
물집 안 생겨요?
예?
발, 발바닥에 물집 안 생겨요? 물집, 물집 안 생겨요?
물집, 물집.
아, 물집은 어, 전혀 안 생겼는데, 뭐 아마 우리 친구들도 물집은 안 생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전부 다 우리처럼 뭐 등산을 했다거나 또 이렇게 트레킹을 했다거나 이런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도 많거든요. 그러다 보면 신발을 뭘 살지 모르고 그냥 뭐 등산화 좋다니까 등산화 신고 오면 사실 새 신발은 그게 길들이기까지 최소한 한 일주일은 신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걸 안 하고 그냥 오다 보면 신발도 잘 안 맞고 또 거리를 대개 보면 이 많이들 하루에 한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. 왜 젊으니까. 우리처럼 이제 나이 든 사람도 있지만 대개 한 오십 대 이하들이 많고, 그, 그렇, 걷-, 걷다 보면 발가락에 무리가 오죠. 근데 우리는 신발을 내가 하-, 이제, 어, 내가 신고 다니던 게 있는데 그게, 어, 편해서 그거 방수되는 걸로 하나 샀어요. 일주일 전에. 그래서 한 일주일간 신고 하루에 한 시, 한 시간 정도씩 걷고 그러고 갔는데 발가락 양말만 신고 갔어요. 근데 뭐 물집도 안 잡히고 뭐 발이 뭐 부르트거나 이런 것도 없었고,
한 켤레 갖고 되고.
양말을 한 켤레 가지고, 예, 싱글 그, 그, 그거 하나만 신었어요.
아니, 신발, 신발은 한 켤레 갖고 되고.
그러니까 뭐, 뭐 등산 양말 신은 것도 아니고. 어, 그리고 짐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짐입니다. 짐은 이제, 어, 보통은 이제 알베르게라고 그래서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그, 그 도미토리, 그러니까 저 침대형, 그렇게 여러 사람이 자는 그런 침대형 칸에들 자는데, 우린 부부가 갖고 또 나도 코를 골고 또 나도 남이 코를 골면 잘 못 자니까 그냥 모텔 같은데 예를 들면 그런 정도 수준의 이제 그, 그 숙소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제 잠자는 거는 침낭을 안 가져갔습니다. 그 침낭을 안 가져가니까 한 거의 뭐 육, 칠백 그램 정도 빠지고 뭐 그렇긴 한데 침낭도 빠지고 뭐 이제 그 세면도구도 뭐 비누 이런 것들을 안 가지고 갔으니까 그, 그런 데서 좀 많이 저기가 됐는데, 짐을 우리 집사람은 이 킬로그램, 이 허리배낭 좀 큰 거, 그, 그거 하나 지고 나는 칠 킬로그램, 이제 그 여기서 제고 갈 때 우리 내가 맨날 또 산에 갈 때 이거 그 갖고 가던 그건데, 거기다 이제 더 들어가는 게 이제 거기다 물을 채우고 그 이제 그날 한 끼나 두 끼 정도의 이제 식-, 식량 그걸 넣으니까 한 팔 킬로그램에서 구 킬로그램 정도 되고, 그 짐을 그렇게 줄여야 걷는데 시-, 힘이 안 들 겁니다. 그래서 나는 짐을 좀 우선 적게 가지고 가서 힘들었고, 더 힘이 덜 들었고, 대개 거기 오는 사람들은 옷도 뭐 여러 개, 여러 벌 갖고 와요. 여러 벌 갖고 오고, 뭐 식량도 넣어가지고 오고, 장비도 뭐 여러 가지 이제 챙겨 갖고 오는데, 그러다 보면 짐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고 힘이 들죠. 그래서 근데 그, 그래도 또 방법은 또 있어요. 거기는 이제 뭐, 어, 이 배달 서비스가 있어요. 밴 같은 거, 밴 트럭에다가 하루 거리, 그러니까 이십에서 한 삼십 킬로미터 거리에 자기 숙소를 예약을 해놓고 거기다 갖다 달라고 하면 한 사에서 오 유로 받아요. 이제 구간에 따라서. 그럼 짐 무거운 건 보내고 자기 자기 가도 되고, 어떤 사람은 트렁크도 갖고 온 사람도 있어요. 그때 캐리어, 이제 우리 저 여행용 캐리어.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짐은 뭐 조금 자기가 그, 그, 그 경비 여유를 생각하면 그렇게 가져가면 뭐, 어, 어, 알베르게에서 자, 자도 뭐 아직 그, 그냥 짐 많이 가져가도 괜찮고, 숙소는 아마 알베르게는 불편한 게 많습니다. 그 젊은 사람들도 많고 코 고는 사람도 많고, 또 이 옷도 뭐 거긴 다 그냥 서로 뭐 빈 공간이 없으니까 다 그냥 벗, 벗, 그 자리에서 팬티만 입고 그냥 다 옷 갈아입고 뭐 또, 어, 그런데 빨래 하는 것도 좀 그렇고, 그 알베르게에서 한 두 번 잡았어요. 저 잡았는데 코 고는 것 때문에 내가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.
그래서 그거는 뭐 젊은 사람들 같은 건 뭐 하루에 한 이십, 삼십 킬로미터씩 뭐 삼십 킬로미터 뭐 이렇게 막 달리다 보면 피곤하니까 그냥 막 골아떨어 자겠지만 우린 그렇지 않으니까 이게 힘들었고, 그래서 뭐 짐을 제일, 짐을 줄여서 가는 게 제일 좋고, 우리는 입은 거 외에 이거 이제 이거 외에 하나, 속옷도 그 하나, 바지도 하나 딱 그렇게만 가져갔어요. 양말도 하나 이렇게 하나씩만 더 가져가서 매일 빨아 입었어요.
음.
잘 마르니까.
말씀 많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조용히 박수치고.